10번째 순종하여 받을 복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철학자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까? 철학자, 그리스의 철학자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떠오르죠? 소크라테스가 떠오르잖아요. 소크라테스가 한 말 중에 유명한 말이 있죠. 여러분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어떤 말이 있을까요? <laughs> 너 자신을 알라. 네, 우리 사모님이 바로 말씀해 주세요. 너 자신을 알라. 저 그리스의 델포이라는 곳에 가면은요, 아폴로 신전이 있습니다. 그 신전 문에 너 자신을 알라 이렇게 말이 새겨져 있어요. 이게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가 한 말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탈레스라는 사람이 한 말이에요. 이 서양의 철학은 바로 이 탈레스로부터 시작됩니다. 탈레스는 세상의 근원이 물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게 소크라테스가 한 말로 우리가 알고 있느냐? 소크라테스가 이 말을 자주 인용했다는 거예요. 너 자신을 알라. 자, 그러면 세상이 물로 만들어졌다고 말한 탈레스가 왜 너 자신을 알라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또 소크라테스가 왜 그 말을, 이 탈레스가 한 말을 인용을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 몸이요. 우리 몸이 70%가 물이랍니다. 70%가 물로 구성이 됐대요. 그러니까 탈레스가 한 말이 그냥 한 말이 아닌 거죠. 우리 몸이 자연의 일부입니다. 자, 이렇게 탈레스는 세상은 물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또 헤라클레이토스라는 사람은 불이다 그랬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자연 철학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근원을 자연으로부터 찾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 이 자연에 대한 관심이 점점 인간에 대한 관심으로 옮아갑니다. 이렇게 자연에 대한 관심을 인간에 대한 관심으로 바꾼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소크라테스예요. 그래서 인간이 누군가, 인간은 도대체 뭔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게 철학의 근본 물음입니다. 여러분, 내가 없으면은요, 세상도 없습니다. 그렇죠? 내가 없으면 세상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내가 내 자신을 잘 알 것 같잖아요. 내가 내 자신을 잘 알 것 같잖아요. 그런데 몰라요. 소크라테스가 독미나리가 든 그 독배를 마시고 이제 죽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독배를 마시고 죽었느냐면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를 고소를 한 거예요. 왜 고소를 했냐? 소크라테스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자꾸 말을 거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랑 이야기를 하면은요, 그럼 자기들이 얼마나 무식한가, 그게 다 탄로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똑똑하고 뭘 안다고 생각했는데 소크라테스랑 이야기만 하면 자기가 사실은 아는 게 없구나, 이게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화가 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를 신을 믿지 않고 젊은이들, 아테네의 젊은이들을 현혹시킨다는 죄명으로 고소를 합니다. 거기서 유죄 판결을 받고 이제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시고 죽게 되거든요. 소크라테스의 제자였던 플라톤이 쓴 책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변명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소크라테스가 자기 무죄를 주장하면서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은 자기와 다른 사람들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다른 사람들은 자기가 모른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데 자기는 자기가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 그래서 이게 작은 차이 같지만 나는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들보다 지혜롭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바로 무지의 지죠. 모른다는 것을 아는 지혜. 이게 참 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뭘 안다라고 할 때 정말 그게 아는 게 맞는가? 사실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 성경을 잘 안다, 또 기독교의 교리를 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하잖아요. 근데 정말 아느냐? 우리가 정말 알고 있다면 우리 삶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정말 알고 있다면. 근데 안 바뀝니다. 왜 그런가? 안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고 열심히 노력했잖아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데 열심히 힘을 쏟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누군지, 나라는 인간이 누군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을 안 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리 삶이 바뀔 수가 있어요. 내가 얼마나 말을 안 듣고 내가 얼마나 고집이 세고 내가 얼마나 완악한지 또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루에 한 번 거울을 보잖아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시고 난 다음에 거울 보잖아요. 그렇죠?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봅니다. 근데 그거는 내 외모지 내 내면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볼 수 있는 거울이 있다면 내 모습이 어떻게 비춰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 마음이 그대로 비춰지는 거울이 있다면 내 마음의 모습은 어떤 모양일까?
여러분, 내 내면을 볼 수 있는 거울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내면을 볼 수 있는 거울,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 보면서 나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뀌지 않는 겁니다. 자, 오늘 축복 시리즈 10번째인데요. 순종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본문 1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1절입니다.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이 지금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불과 100년 전만 해도요, 나라가 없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올해가 지금 2022년이잖아요. 100년 전이면 언제입니까? 1922년이죠. 1922년에 우리나라가 없었어요. 1919년이죠. 1919년에 한일 합방이 됐잖아요. 국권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36년 동안 일제 식민지 생활을 했잖아요. 그리고 6.25 전쟁이 일어난 게 1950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72년 전이에요. 그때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였느냐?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였어요. 최빈국이었어요. 그런 나라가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 됐어요. 여러분, 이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해방 이후에 1948년에 우리나라가 제헌국회를 처음 열었을 때 당시에 감리교 목사였던 이윤영 목사가 그때 제헌국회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이분이 기도로 국회를 처음 시작을 했어요. 처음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솔직히 기독교가 아니었으면 우리나라는 아직도 봉건사회였을 겁니다. 여러분, 조선 후기에 우리나라의 전체 인구예요. 전체 국민의 40%가 노예였습니다. 노비였어요. 노비. 그런 나라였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이 기독교로부터 들어온 겁니다. 왜냐? 하나님은 노예를 해방시키는 분이거든요. 하나님은 노예를 해방시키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살이를 했잖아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해방시켜서 나라를 주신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주신 거죠.
근데 요즘에 우리나라에 이 공산주의 사상을 신봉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동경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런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사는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런 세상은 없습니다. 옛날에 기독교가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요. 여러분, 저 북한에 있는 평양이 어땠는지 아세요? 평양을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 그랬어요. 주일이 되면 평양 시민들이 다 교회를 갔습니다. 평양 시내 상점들이 다 문을 닫고 다 교회를 갔어요. 근데 지금 그 평양이 어떻게 됐습니까? 김일성이 공산혁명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교회 목사들 다 잡아 죽였습니다. 지금 북한에 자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공산주의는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무력으로 침공을 했잖아요. 우크라이나가 원래 소련 연방이었어요. 근데 소련이 붕괴되면서 이제 독립을 했잖아요. 같은 슬라브족입니다. 같은 민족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막 민간인들한테 폭탄을 던져가지고 사람들이 막 죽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공산주의 이념입니다. 제가 1989년에 소련에 갔었어요. 1989년 제가 대학교 다닐 때인데요. 대학마다 청소년 단체가 있습니다. 여러분 걸스카우트, 보이스카우트 이런 거 들어보셨죠? 또 아이섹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세계 경제, 뭐 대학교 경제인 연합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한국 해양소년단 대표로 소련에서 그때 국제회의가 있었어요. 아직 소련이 붕괴되기 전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소련에 갔을 때 모스크바에 갔는데 그때 묵었던 호텔에 바로 밑에, 제가 묵었던 방 바로 밑에 우크라이나 청년들이 와서 거기서 자기네들 국기를 흔들면서 노래를 부르는 걸 봤어요. 그때부터 독립운동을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제가 소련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바로 소련이 붕괴가 됐습니다. 1991년에 우크라이나가 독립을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가 죽기 살기로 싸우잖아요. 그 국민들이. 왜 그렇게 죽기 살기로 싸울까요? 푸틴 밑으로 들어가면은 자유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자유를 빼앗길까봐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기독교의 가장 핵심되는 가치는 바로 이 자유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평등도 자유가 보장돼야 가능한 거예요. 자유가 없는데 평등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자, 이 자유가요, 순종과 연결이 됩니다. 이 자유라는 말과 순종이 연결돼요. 자, 오늘 본문 2절을 보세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자, 청종한다. 들을 청자에 따를 종자입니다. 듣고 따른다는 거죠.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순종한다 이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순종이라는 말을 잘못 오해합니다. 하기 싫어도 하는 걸, 하기 싫어도 따르는 걸 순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순종할 때 그 순자가 순할 순자예요. 순할 순. 그 다음에 따를 종자입니다. 순순히 따라간다 이런 뜻이에요. 싫은데 따라가는 거 이거 순종 아닙니다. 마음에 거부감이 있는데 따라가는 거 이거 순종 아니에요. 여러분, 놀라운 게요. 순종이라는 말이 성경에 어디 처음 나오는가 하면은요, 창세기 26장에 나와요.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26장 2절부터 5절까지인데요. 제가 갖고 있는 성경 35페이지예요. 순종이라는 말이 성경에 처음 나오는 부분이 바로 창세기 26장입니다. 자, 우리 창세기 26장 2절부터 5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자, 내 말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내 말에 순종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때 처음 순종이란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너는 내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가기 싫은데 억지로 따라갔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따라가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아브라함한테 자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브라함한테 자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 자유. 이 두 개의 자유가 다 보장됐었다는 겁니다. 근데 왜 따라갔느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한테 땅을 주겠다. 너를 복을 주겠다. 이 말을 아브라함이 믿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고 결심하고 따라가는 것. 이게 순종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지난주에 임마누엘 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칸트가 우리 마음속에 도덕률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내가 남한테 손해를 끼쳐서라도 내가 돈을 벌겠다 이렇게 결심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의 그 행위의 준칙은 남한테 해를 끼쳐서 내가 돈을 벌겠다. 이게 그 사람의 마음의 준칙입니다. 근데 그 준칙이 다른 사람들한테 똑같이 적용되는 보편적인 법칙이냐? 그게 아니라면 그게 법칙이 될 수 없다. 보편적인 법칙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이 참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뭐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도덕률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냐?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 하나님의 만드신 그 법을 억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 시민입니다. 잠언서 3장에서 솔로몬이 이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자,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 이게 바로 순종입니다. 먼저 내 마음이 가야 돼요. 먼저 내 마음이 거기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내 마음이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행동이 따라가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내 마음이 어떤가, 내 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내 마음속에 불순종이 있지는 않은가? 이걸 먼저 들여다봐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습니다. 설교 들으면서 아멘합니다. 근데 그 삶이 도무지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음으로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귀로 들어오긴 하는데 그 말씀이 내 마음까지 내려가지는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늘 변화가 없죠. 순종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불순종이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자기가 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가르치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이렇게 말한 게 그냥 말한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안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내 자신을 안다는 것이. 내가 얼마나 고집이 세고 얼마나 순종하지 않은지, 내가 얼마나 완악한지, 내가 내 자신을 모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순종이란 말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인간관계에서도 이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놀라운 게요, 예수님께서 내 말에 순종해라, 너희들 내 말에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안 하셨어요. 놀랍게도. 많이 하셨을 것 같잖아요. 너희가 내 말을 따라야 된다, 내 말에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죠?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을 거의 안 하셨어요. 아니, 거의 안 하신 게 아니라 안 하셨어요. 누가복음 2장에 보면은요, 요셉과 마리아가 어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갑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잃어버려요. 나중에 찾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랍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가 왜 이렇게 했느냐? 우리가 널 찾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말을 해요. 그리고 나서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오는가 하면은 그 일 후에 예수께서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 부모에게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말이 이때 또 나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람 말을 들을 필요가 뭐 있어요? 하나님 말씀만 잘 들으면 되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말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자, 또 순종이란 말이 어디 나오는가 하면은 에베소서 6장 5절에 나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러분, 여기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라. 육체의 상전이 누구겠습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회사 다니는 사람 같으면은요, 자기 직장 상사겠죠. 육체의 상전이라면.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내가 하나님 말했으면 순종하지만 사람 말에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부정한 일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니면 윗사람의 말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어떤 복을 주시는가? 자, 오늘 본문 3절을 보세요. 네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거다. 또 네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농사 짓고 소 키우는 농민들이 복을 받는다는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풍성함으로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생명의 풍성함으로. 또 네 광주리와 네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거다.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주셔서 네가 굶는 일이 없을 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을 채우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들어가고 나가고 복을 받는다. 출입의 복입니다. 마치 복을 뒤에 달고 다니는 사람처럼 가는 곳마다 복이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따라서. 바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복입니다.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겉으로는 순종하는 척하지만 결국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도 안 바뀝니다. 왜냐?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뭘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자기가 뭘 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교만이 되고 결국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순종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자신의 미련함을 깨닫는 자, 내가 얼마나 순종하지 않고 완악한지를 아는 사람, 이 사람이 비로소 순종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만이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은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만들 수 있을까? 우리 마음을. 여러분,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어요. 솔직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만 내 마음을 완전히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이 내 안에 임하셔야만 내 마음을 다스릴 수가 있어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3장에서 사도 요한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우리 마음의 불순종을 걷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건 우리 마음의 불순종을 없애기 위해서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행하여 이 세상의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이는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느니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이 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불순종의 마음이 사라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